핀처와 함께하는 홈라테스입니다. 이제 여름인데 종아리알 걱정 많으시죠? 오늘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요가링으로 종아리알을 함께 부셔보겠습니다. 저는 핀처의 사르방가 요가링을 사용할 건데요. 소프트 타입에 스무 개나 되는 지압볼이 있어서 초보자나 지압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. 종아리에 요가링을 끼워주세요. 만약에 바로 끼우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발을 넣고 종아리를 올려주세요. 요가링을 종아리에 낀 상태로 발끝을 밀었다가 당겨주세요. 오늘 저와 함께 간단하게 홈 피트니스를 배워보셨는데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겠죠? 이제 하루 십 분 핀처 사르방가 요가링으로 집에서 간단하게 종아리알 부셔보세요. 다음에도 좋은 운동으로 만나요. 안녕!